안녕하세요. 직구마스터입니다. 요새 전기렌지로 많이 바꾸시는 철이시죠? 왜냐하면 요새는 가스렌지에서 유해가스가 많이 나온다고 해서 가족들 안전을 생각해가지고 전기렌지로 많이 바꾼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전기렌지 같은 경우에 전기세 때문에 많이 고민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그거는 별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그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이거 보시면 지금 제가 팁으로 하나를 만들어 놨는데요. 전기렌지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불꽃이 닿지 않아 화재와 화상의 위험이 없어요, 사실. 그리고 전기 사용료가 가스비보다 훨씬 저렴하다고 하고 설치가 간단해서 이사 갈 때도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인덕션 같은 경우에는 음식물이 바깥으로 흘러넘쳐도 청소와 관리가 간편하고요. 가스 사용 시 발생되는 유해가스에 걱정이 없지요. 그리고 또 상판과 조리도구의 바닥을 통해서만 열을 가함으로 이제 실내 공기가 쾌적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은 저희가 생각해 봐야 될 게 인덕션과 하이라이트의 차이점 무엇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인덕션은 자체 열을 내는 방식이 아닌 기기 내에 발생하는 자기장을 이용해서 전기유도 물질로 만들어진 용기와 반응시켜 열을 만들어내는 전기렌지 중 한 종류이고요. 또한 전용 용기를 올려놓는 곳에만 반응하기 때문에 열 손실이 거의 없는 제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이라이트의 경우에는 원형으로 분포된 열선이 세라믹 상판을 가열하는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용기에 제한이 없고 상판에 열선이 표시되어야지만 열 전도가 된다는 겁니다. 이 제품 많이들 사용하셨던 제품들인데요. 구매도 많이 있었고 재작년 2015년부터 2016년도까지 가장 인기가 많았는데 원래 사실 프레임이 없었어요. 요 부분에 보시면 요 부분에 프레임이 없이 이제 유리가 절단이 되어서 있는 형태였는데 프레임이 생기면서 모델명이 함께 바뀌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두 존은 이 냄비 이 부분에만 열전도 자기장이 생기는 부분이고요. 이 부분은 아무데나 용기를 올려놔도 사용이 가능한 프리 존으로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이 제품의 특징은 일단 flexible 인덕션이 함께 포함되어 있어서 좋고요. 이제 화구에 요새는 사각으로 된 이딸라나 이제 WF나 이런 데서 이제 찜기용으로 사각 찜기용이 많이 생겨나고 있는데 그런 제품들도 사용할 수 있어서 좋죠. 사실 아에게 같은 경우는 엣지 형태여가지고 그 사용이 조금 안 좋다고 하시는데 아에게보다는 지멘스 이 flexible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사각팬도 잘 되기 때문에 좋은 것 같아요. 크기도 적당하고. 그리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독일 최고급 세라믹 상판으로 알고 있는 스코트 세란의 제품을 사용하고 있고요. 700도 고온에서 건드는 프리미엄 세라믹이라고 하죠. 그리고 한국 사람들은 성격이 급해서 터치 슬라이드 온도 조절로 해야지 아주 좋다고 <laughs> 하네요. 이제 버튼식으로 되어 있으면 사람들이 답답해서 사용을 못하는데 이건 터치 슬라이드로 되어 있어서 쭉 밀면 돼요. 그리고 quick start power booster 기능이 있고요. 순식간에 물을 끓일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온도 설정 후에는 한 번의 터치만으로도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타임 기능으로 효율적인 시간 관리를 할 수 있고요. 또한 편리한 일시정지 기능이 있어요. 요리가 흘러넘치는 것을 상판을 닦아야 할 경우에 약 4초간 터치하고 있으면 모든 기능이 잠금 상태로 전환된다고 합니다. 전용 용기만 사용하는 인덕션, 이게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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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단점이죠. 근데 요새는 그 밑에 이제 플레이트를 깔아서 양은 냄비도 사용할 수 있고 뚝배기도 사용할 수 있는 그 열을 자기장을 발생시키는 그 플레이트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플레이트를 먼저 올려놓고 그 위에 양은 냄비를 올려놓으면 그 양은 냄비에도 열이 자기장이 생기면서 조리를 할 수 있는 제품이 있어요. 이렇게 지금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레임이 올라오는 부분이 있어서 약간 조금 더 커지고요.
실제 이제 설치된 부분은 커지고, 하지만 밑에 상판만 쏙 들어가기 때문에 밑에 절단하는 부분은 더 좁을 것 같아요. 이런 거는 설치 기사님께서 더 많이 아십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팔리고 있는 아에게 인덕션. 이거는 확장 프레임이 있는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 같은 경우 인덕션 레인지고 자기장을 동일하게 하는 제품이고 가벼운 터치로만으로도 똑같이 되어 있고요. 스틸 센서가 내장되어 있어서 열에 의한 내구성이 높으면 잔고장이 없다고 합니다. 그리고 확장형 쿠킹 존이 있고요. 프리 존이 아니라. 그리고 과열 보호가 되어 있고요. 3단계 잔열 표시 등이 있어요. 그리고 막시 센서는 안전하고 편리하며 고장이 없는 완벽한 제품을 실현한다고 하는데 이건 사용해보지 않아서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이 제품은 파워 부스터 기능이 있고 작동시간은 10분간 작동이 가능하며 매우 빠르게 조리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작동시간이 제한할 수 있고요. 업티피트 프레임으로 슬림하여서 대리석 상판과 밀착 구조로 되어 있어 일체감을 더 준다고 합니다. 잔열 표시가 되고요. 냉각팬이 작동하여 내부에 발생한 열을 기기 외부로 방출하여 제품을 보호한다고 합니다. 사실 기능은 크게 다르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확장존이고 터치긴 하나 버튼형으로 되어 있어서 아마 이제 여러 번 눌러야 하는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슬라이드로 이거 쫙 밀면 되고요. 이 존을 선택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머 기능도 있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지멘스를 더 추천하는 바입니다. 사실은 이 제품은 사용도 오래됐고 가격도 저렴하고 아에게보다는 오히려 지멘스가 여기 독일 내에서는 더 브랜드력은 더 좋거든요. 그래서 저는 지멘스를 추천합니다. 이 제품을 더 추천합니다. 네, 전기렌지나 대형 화물 같은 거 하실 때는 직구마스터를 이용해 주시고요. 많은 공유 부탁드리고 카페 가입하셔서 우리 같이 좋은 정보 나눌게요. 그리고 서로 좋은 소식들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